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아멘. 선하시고 아름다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사랑하는 가족들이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항상 사랑하는 가족들이 예수님의 빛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정결해지고 거룩해지게 하옵소서. 말씀과 기도로 경건한 삶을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임재로 성령 충만한 삶을 살게 하옵소서. 성령의 사람으로 살게 하옵소서. 지금 이 순간에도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시는 하나님의 손이 있음을 믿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품 안에서 참된 안식과 평안을 누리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선하심과 아름다움을 발견하고 감사하며 찬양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땅에서 살면서 천국을 경험하는 놀라운 축복을 부어주옵소서. 항상 하나님 아버지를 사모하는 마음을 부어주옵소서. 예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눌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감동 감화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충만하게 하옵소서. 과거를 바른 관점으로 해석하고 오늘을 감사하고 내일을 살아낼 능력은 오직 믿음뿐임을 믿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참 하나님이시며 참 사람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부활하셨다는 사실이 체험되게 하시고 삶이 되게 하시고 생명이 되게 하시고 능력이 되게 하시고 승리가 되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가족들이 은혜의 도구, 사랑의 도구, 용서의 도구, 섬김의 도구, 축복의 도구, 복음의 도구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예수님의 향기로, 예수님의 편지로, 예수님의 자녀로 거룩하게 사는 존귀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모든 질병, 암, 암세포, 뇌종양, 갑상선, 피부결핵, 우울증, 모든 용증, 염증, 통증, 관절염, 디스크, 류마티스, 오장육부, 이목구비, 사지백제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주님 치료하심에 감사합니다. 강건케 하심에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의 직장을 축복하시고 사업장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